아, 사무엘하 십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을, 어, 분량입니다. 아, 그 이십 장이 끝나고 이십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내일 이제 열왕기상과 붙여서 읽게 되는데요. 어, 그 뒷부분은 이 사무엘하의 부록 부분이라고 보면 되고요. 사무엘하 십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가 오늘 우리 읽을 내용인데 한 가지의 이야기로 연결되어집니다. 아, 십일 장에 아, 다윗이, 그 위대한 다윗이 범죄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아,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사건이죠. 그로 인해서 벌어지는 일들이 그 이후에 쭉 나옵니다. 그로 인해서, 어, 어, 나, 이 우리아를 죽이고, 그리고 또 나단 선지자가 회개를 촉구하고 회개하고, 그 이후에 태어난 아이가 죽게 되고, 어, 그 이후에 그, 이 다윗의 아들, 어, 암논, 그리고 압살롬, 그리고, 어, 그 집의, 어, 누이 동생과, 어, 그 다말과의 암논이 또 강간 행위를 하고요. 어, 그리고 압살롬이 그 형, 형인 암논을 죽이게 되고, 어, 그 이후에 압살롬이 또 모압으로 도망갔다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의 마음을 훔친 다음, 음, 쿠데타를 일으키죠. 그 내용이 쭉 나옵니다. 십일 장의 다윗의 범죄부터 그 이후의 이야기들이 쭉 펼쳐집니다. 그리고 쿠데타가 정리되고 난 다음 이십 장에 다시 한 번의, 어, 그 쿠데타죠. 세바라고 하는 사람의 반역이 일어나고요. 그것이 정리되는 것. 그리고 다시 나라가 재정비되는 거기까지가 오늘 우리가 읽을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스토리는 많은데 그 스토리를 시작하게 하는 그, 어, 엄청난 다윗의 후반기에 엄청난 그, 그 소용돌이, 어, 고난의 소용돌이가 시작되는 출발점이 십일 장의 다윗의 범죄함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다윗의 범죄함 십일 장 일 절을 보십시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인지라, 보이는지라.
지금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우기에는 전쟁을 할 수 없습니다. 건기에 전쟁을 하거든요. 주로 이제 건기에 출전할 때가 되었는데 다윗의 부하들은 출전을 했지만 다윗은 출전하지 않습니다. 아, 부하들이 뭐 왕이여 이제 저희들만 가도 됩니다라고 말리는 모습도 있었겠죠. 어, 그래서 부하들만 출전했습니다. 거기까지 좋습니다. 그럴 수 있죠. 왕이 나 나라가 커지면 부하들 장군들 나가고 왕은 수도를 지키는 것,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쟁에 부하들을 보내놓고 나면 왕은 거기서 뭘 해야 됩니까? 후방에서 어떻게 지원할 것인지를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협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전쟁 보내놓고 다윗은 음, 저녁 때에 침상에서 일어나서 그곳에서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여인이 목욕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는, 보는 겁니다. 여기서 모든 문제가 시작됩니다. 아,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성실히 감당하지 않는 겁니다. 여유가 생겨버린 거예요. 이제는 갈급함도 별로 없어요. 간절함도 없어요. 어, 그동안 잘 해왔고 이게 익숙해져 버렸어요. 어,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하지 않아도 이제는 꽤 큰 세력이어서 이제는 뭐 시스템이 굴러가는 대로 가면 전쟁에도 승리하고 나라도 잘 굴러가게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이걸 추구하거든요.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긴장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 내 손에 잡히는 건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역사해 주신 거 그 감사한데 그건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시스템이 갖춰지기를 원합니다. 시스템이라는 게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통장에 돈 많이 있는 것, 뭐 재산 많이 있는 것, 뭐, 어, 애들도 뭐 건강하게 사는 것, 뭐 이런 내 삶에 있던 시스템이 갖춰지는 거예요. 그 시스템 갖춰놓으면 날마다 간절하게 구하지 않아도 살 것 같아요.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laughs> 위험한 순간에 계세요? 안 위험한 순간에 계세요? 아, 나 지긋지긋하게 안 위험한 순간에 계세요? 네, 그 순간이 안전한 거예요. 어, 시스템 속에서 안전합니까? 그때 긴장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 시스템을 통해서 안전함이 주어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우리가 풍성히 누리고 있을 때, 그때 우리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 순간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하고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시스템 맡겨놓고 자기에게 주어져 있는 일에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은 겁니다. 시간이 많으니까 여유를 부립니다. 여유를 부리면 한눈 팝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시간을 여유를 부리며 살지 않고요. 하나님 앞에서 여유롭게 살아야지. 세상에 조급한 게 아니라 말씀 보고 기도하고 주변 돌아보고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의 문제들을 내 문제로 여기고 그들을 섬기고 살아가는 것. 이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계속 지속돼야 됩니다. 내가 갈급함과 간절함이 필요 없는 시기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이들의 간절함과 갈급함을 내 문제로 여기고 그들의 그 문제를 내가 품고 기도하고 그 문제 때문에 내가 울고 그렇게 걸어가면 그들도 지켜주는 거지만 나도 지켜주는 겁니다. 그 갈급함의 현장에서 벗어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다윗이 그렇게 밧세바를 범하고요. 나단을 통해서 회개하죠. 이제 회개합니다. 아, 십일, 십이 장 십삼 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다윗에게 용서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방하다, 경멸하다 이런 뜻입니다. 사단 마귀가 다윗을 크게 비방하고 경멸할 수 있는, 틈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해 버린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짓고 회개하고 나면 내 죄는 씻음 받습니다. 그러나 나의 죄 지은 그, 그것으로 인해서 내 주변에 죄가 틈탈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 놔버린 겁니다. 그 결과가 어디서 나옵니까? 십삼 장에 나옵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범죄 회개 이후에 이제 암논의 사건, 압살롬의 그 사, 암논을 죽이는 사건, 뭐 그 이후에 뭐 쿠데타까지 연결되는데요. 그 후에 이 일이 있는 거예요. 다윗의 범죄와 회개 이후에 이 일이 있습니다. 사단이 틈탈 수 있는 빌미를 얻고 난 다음 사단이 마음껏 우리에게 들어와서 흔들 수 있는 구멍을 마련해주고 난 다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를 하면 하나님 앞에 용서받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 때문에 내 주변에 내 배우자나 내 자녀들이나 내 이웃들이나 성도들에게 시험거리가 되고 그들에게 이 죄의 통로를 열어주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아, 많은 경우 신앙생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열심히 하지 않고 그때 세상 가운데 빠져서 그냥 교회 뭐 대충 다니다가 자녀들, 어, 청소년 다 보내고 대학 보내고 난 다음에 오십 중반, 육십 가까이 돼서 회개하고 돌아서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 그분들은 이제 바로 예수님 만나고 회개하고 용서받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젊을, 젊은 시절에 키웠던 자녀들은 그 죄의 열매를 먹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이 죄의 열매를 먹은 이 사람들은 이 사단이 비방할 거리를 얻어버린 거예요. 사단이 그들을 흔들어 놓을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고 죄로부터 돌아섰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죄로부터 돌아서면 나의 죄에 의한 영향을 막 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 우리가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그들을 말씀으로 잘 이끌어줘야 되고 그들을 잘 영적으로 서포트를 해줘야 되는 것이죠. 다윗도 자기가 회개하고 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가정의 부흥을 어, 이루었어야 됩니다. 아들들을 불러놓 모아놓고 자기의 연약함을 얘기하고 아버지는 이렇게 부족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나 같은 죄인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그 앞에 고백하고 울며 회개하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그 가정에 부흥이 일어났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런 아쉬움이 어, 보이네요. 아, 그리고 아, 뒤에 보면 압살롬이 그 쿠데타를 일으키고 난 다음에 다윗과 시므이의 어, 관계 사건이 있는데요. 뭐 제가 설교 시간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어, 십육 장 십 절 이하에 보면 어, 시므이가 도망치는 다윗에게 저주합니다. 그때 어, 다윗의 부하들이 가서 죽여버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내버려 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얼마나 감동적인 고백입니까? 지금 안 그래도 아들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어, 버선발로 도망을 치고 있는 처량한 시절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누가 시비 걸면 어떻겠습니까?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지금 다윗이 딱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지금 저 사람을 통해 나에게 저주하신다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보고 혹시 나를 구원하실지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나님만 의식하는 거예요. 욕하는 그 사람을 의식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이 상황에 내가 견디고 있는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만 의식하고 살고 있습니다. 나중에 쿠데타가 평정되고 난 다음에 돌아오는데 시므이가 다시 와서 엎드려서 자기를 살려달라고 구할 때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십구 장에 나오죠. 십구 장. <clears throat> 십구 장 이십이 절. 그때 다윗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다윗의 부하가 죽이려고 하거든요. 그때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와, 놀랍지 않습니까? 다윗의 이 모습, 이건 굉장히 성숙한 모습입니다. 아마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성숙한 자리에 오른 모습을 하나님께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기도하고 하늘, 하늘에서 기적이 나타나고 뭐 기도하면 병이 낫고 이런 게 초점에 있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를 닮는 겁니다. 우리의 인격 속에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나는 거예요. 다윗의 인격으로 어떻게 시므이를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남의 아내 뺏으려고 남편을 죽이려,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다윗이었는데요. 다윗이 무슨 인격이 대단합니까? 그런데 그가 하나님 온전히 의지하고 살아가니까 이 상황 속에서도 시므이를 용서하고 나중에 시므이를 품을 수 있는 통큰 신앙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성품이 주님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초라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죄인들이에요. 우리 매우 연약합니다. 그런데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살아가면 주님께서 우리를 주와 같이 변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걸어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